카드가 탐이 난 미소, 은행으로 달려갑니다. 카드를 받으려면 저금을 해야 되는데 다섯 살 어린이도 물론 저금할 수 있겠죠?
응? 응.
줘요.
어, 아, 카, 카드를 달라니 무슨...
카드.
어.
응.
아, 현금 카드 말이구나.
응.
<laughs> 다 해서 삼천오백팔십 원이네. 그것도 전부 십 원짜리로. 그럼 통장 만들어줄 테니까 도장 줄래?
어?
어, 아, 있잖니. 저금을 하려면 본인 도장이 꼭 필요하거든.
그런 게 필요한 줄은 전혀 몰랐던 미소. 곰곰이 생각한 끝에
어이, 아, 꼬마야. 이름이 새겨진 도장이라야지.
음.
어, 저 꼬마야, 채소같이 부드러운 걸로 만든 건 안 돼요. 좀 더 딱딱한 나무나 돌로 만든 걸로. 어, 아, 아, 그래, 알았어. 에이? 어쩌지, 이건 너무 크다.
하.
그날부터 현금 카드를 얻기 위한 미소의 눈물겨운 작업이 시작됩니다.
응.
아, 아직도 큰데.
헛.
음? 음. 찍는다! 에이? 어, 아직도 크다.
음.
으, 으, 어, 아깝다. 될 뻔했는데. 음, 이건 맞을지도 몰라. 장이야! 음. 아, 아까워라.
음.
어? 그래, 이 정도라면. 장이야! 됐다! 성공할 수 있었는데. 이건 너무 크잖아.
아.
어, 어, 아, 좋아, 간다!
에이!